애니 리뷰? 어, 애니 리뷰 좋다. 애니 리뷰 하고 싶어. 근데 저, 제가 애니메이션에 대해서 잘 몰라요. 안 그래도 애니 리뷰 하고 싶은 생각이 있었어. 근데 애니메이션에 대해 진짜 몰라요, 제가. 그래서 어, 추천받고 싶었어. 추천해줘. 진짜. 이거는 진짜 제가 조만간 할게요. 진짜. 알려주시면. 알려주시면 애니메이션도 추천해줘. 근데 약간 어, 안 유명한 것도 괜찮아. 신의 탑 애니 리뷰. 아, 근데 제가 신의 탑 보다 보니까 너무 좀, 좀 실망해가지고 안 봤어요. 저는, 전 개인적으로. 그 작품을 뭐 욕하는 게 아니라 저한테는 좀 안 맞는 것 같아서 그냥 안 했어요. 보다가. 재밌는 거. 애니 보는 분 있어요? 레이디버그 미라큘러스? 약속의 네버랜드? 레이디버그가 뭐야? 네모네모. 아, 이상한 거 하지 말고 네모네모 스폰지밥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런 건 내가 어릴 때 보던 거야. 그런 거 있잖아. 뭐 매화가 에피소드라서 막 그런 거 말고 스토리가 하나로 이어지는 그런 거. 이누야샤 후속작이에요? 아, 진짜? 반유 야사히메가 이누야샤의 후, 후속작이야? <gasps> 진짜로? 센가치히로의 행방불명? 아니야 아니야. 그거는 너무 유명하니까. 너무 유명한 거 말고 좀 덜 유명한 거. 조조? 조조가 뭐야? 샤를로트, 달링 인 더 프랑키스? 이거 되게 야, 이거 야한 거야? 주문은 토끼입니까? 아, 제목이 진짜 주문은 토끼입니까? 뭐 아무, 아무렇게나 뱉는 거 아니지 지금? 나이 히어로 아카데미아, 괴담 레스토랑, 늑대아이, 지박소년, 하나코쿤. <laughs> 뭐 진짜 제목 이거 막 뱉는 거 아니지? 나 몰라서. 달링 인 더 프랑키스 액션물이에요. <laughs> 요리조리 루피공주. 하, 이상한데 제목이 막, 찐, 막 뱉는 것 같다? 아, 진짜 내가 검색해본다. 무능한 나나? 여기까지만. 나 다 검색해봐야겠어. 이거 막 뱉는 것 같은데 지금? 난 믿, 난 믿는데 제목이 좀 낯설어. 자, 검색해봐야겠다. 자, 첫 번째 레이디버그 미라큘러스 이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일단 있는 거고. 야, 진짜 내가 가장 이상하다고 생각한 거 지박소녀 하, 아, 요리조리 루피공주. 이거는 없을 것 같은데? 이거 없는 거지. <laughs> 이건 없는 거잖아. 여기다가 레이디버그. 레이디버그가 뭔가 느낌이 있긴 있다고? 요리조리 루피공주요? 있다고 이게? 일단 알았어. 아까 뭐였지? 레이디버그가, 아, 미라큘러스가 레이디버그 이거야? 아, 너무 어려운데? <clears throat> 칠 세 이상인 거를 나, 칠 세 만화를 나한테 보라고 한 거지? <clears throat> 내가 공감을 못할 것 같은데? <laughs> 이게 감동적이다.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나 서른 살인데 <clears throat> 여러분들의 의, 의, 의미를 잘. 지박소녀 하나코쿤 해달라고요? 지박소녀 하나코쿤.
아, 이건 진짜 고백의 나무. 학원 내 연애의 신의로 키운 것으로 알려진 한 나무가 있습니다. 그 나무는 고백의 나무로 그곳 아래에서 상대방에게 고백을 하면 연인이 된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고백의 나무 아래에서 고백을 해서 커플이 된 학생들이 눈에 띄게 늘어, 늘어났습니다. 연애의 신이 키운 나무라고 하는데 재밌겠다. 이건 뭐 컨텐츠 자체가 재밌겠네 이거는. 아, 좀만 더 봐볼까? 야, 이건 좀 재밌겠다. 이건 좀 재밌겠는데? 이건 나 같은 사람을 위한 애니메이션이네. 이런 거 생각 많이 해보거든 어릴 때. 뭔가 재밌을 것 같아. 어, 한번 진짜 한번 해볼게요. 지박소녀 하나고. <laughs> 이름이 좀 마음에 안 드는데 어 그래도 뭐 재밌을 것 같아서. 네, 이거는 일 순위 일 순위로 일 순위로 한번 제가 봐볼게요. 이거 보는데 갑자기 부모님이 딱 들어왔는데 너 뭐 보니? 아이, 저 지박소년 하나코군 봐요. 아, 참주야 그런 거 말고 너 이제 결혼할 때야 이러지 않겠 <laughs> 이러지 않을까? 음. 음. 네. 오케이.